내가 너한테 갚아야 될 돈은 이자 플러스 원금 플러스해서 5만 불이야. 무슨 소리야? 5만 5천이지. 그 사람이 또 채무불이행에 또 빠지는 거죠. 그래서 손해배상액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Real estate finance는 결국 뭐라고 해요? 제일 중요한 거. 사실은 부동산 살면서 집이 이제 정해졌어요. 아, 난 저 집을 살 거야. 그리고 뭐 기타 등등이 다 일반적으로 정해졌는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 사실 융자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미국 사람들은 뭐 우리도 미국 사람이지만 그 융자를 제일 먼저 알아봐요. 사실 집을 살 때. 그래서 융자가 제일 먼저 내가 융자를 받을 수 있는 ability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그럼 융자하는 회사에서는 뭘 보고 융자를 해줄까요? 크레딧? 네. 결국은 크레딧은 뭐냐면 저 사람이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리스를 할 때나 융자를 할 때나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그 사람의 credit, ability to pay back인 거예요. 돈을 제대로 갚을 것이냐, 갚지 않을 것이냐. 그러려면 이 사람이 크레딧도 봐야 되고 또 하나 뭘 봐야죠? 직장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겠죠. 그래서 저 사람이 regularly 돈을 버는 사람인지 아니면 self-employ가 있어가지고 그냥 한번 왕창 벌고 나머지 11개월 노는 사람인지 그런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Bank statement나 이런 걸 이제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real estate finance는 결국 뭐예요? 우리가 real estate financing이라고 얘기하는 건 결국 뭘까요? 돈인데 mortgage를 의미하는 거예요. Mortgage loan을 결국 어떻게 하면 mortgage loan을 받나, mortgage loan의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을 이제 결국은 따지는 거예요. 208페이지 오버뷰 옆에 보면은요. In the United States 거기 이제 나오는데 거기 보면 most such homes are bought with borrowed money. 돈을 빌려서 집을 산다. 대부분의 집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 현금 주고 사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융자가 안 나온 사람은 어떻게 해요? 현금 주고 사죠. 근데 돈이 없으니까 문제지. 융자 안 나와. 우리 집 사고 싶어. 근데 나 현금 있어. 그럼 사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사람이 많을까요? 없죠, 별로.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미국 분들은 융자를 통해서 집을 사요. 근데 이제 현금을 주고 샀다라고 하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외국에서 오신 분들, 외국의 부호들, 돈이 많아. 뭐 굳이 뭐 융자로 하겠다라고 했더니 뭐 막 이자율이 막 엄청 비싸게 받고 뭐 이것도 까다롭게 하고 뭐도 내놔라 저것도 내놔라 하니까 됐어. 나 그냥 우리나라에서 돈 갖고 와서 살게. 그래서 돈 주고 사버리죠. 한국에서 돈을 왕창 가지고 뭐 100만 불, 200만 불 갖고 와서 집 살 수 있을까요? 미국에?
살 수 있죠. 예. 그 대신에 뭘 해야죠? 한국 정부에다가 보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여기서 그 부동산 그 저걸 하시다 보면 이제 꼭 외국인들, 미국 citizen이나 US legal permanent resident, 영주권자가 아닌 사람들의 경우에 집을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학생 비자인다. 집 살 수 있을까요? 학생 비자 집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예. 현금 갖고 와서 사면 되죠. 그죠? 예. 그럼 H1B예요. H1B 비자 뭐냐면은 미국에서 일을 할 수 있는 비자예요. 그 사람들 집 살 수 있다. 네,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죠. 그 사람 융자 받을 수 있을까요? 결국은 융자 문제. 그 사람들 융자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융자 받을 수 있어요. 왜 융자를 받을 수 있죠? 예, 직장이 있고 직업이 있어서 regularly한 income이 있기 때문에 살 수가 있어요. Housing을 하는데 돈을 빌려서 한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고자 하는 거는 주택담보대출, 즉 mortgage라는 거예요. 그래서 209페이지에 보면 mortgage term이 나와요. Mortgage term. 자, mortgage term이 나오는데 ownership expense and ability to pay. 결국은 이 사람이 돈을 낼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게 ability to pay예요. 자, 그 옆에 박스 한번 볼게요. The basic consist of owning a home, PITI라고 돼 있죠. 그럼 이게 PITI가 결국 뭐냐면 그 비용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느냐 이런 부분이에요. PITI. 이 P는 뭐예요? Principal. Principal 뭐죠? 무슨 뜻이죠? 원금. 원금이죠. 돈을 빌렸으면 거기에 대한 원금인 거예요. 자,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50만 불짜리 집 사는데 10만 불 deposit하고 40만 불 빌렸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40만 불. 40만 불이면 원금이 얼마예요? 원금이 이거예요. 40만 불. 그죠? 그 다음에 이 I는 뭐죠? Interest. 이자죠? 이자. Interest. 지금 이율이 얼마예요? 요새? 만 3% 하나요? 네, 3%. 그러면 40만 불에 3% 계산을 하는 거죠. 그죠? 근데 예치하는 기간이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보통 15년에서 30년 뭐 이런 거 보죠. 15년짜리 하면 이 3%가 더 내려가죠. 30년은 이게 더 올라가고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T는 뭐예요? Tax. Tax. 자, 그 다음에 I는 뭐죠? Insurance. 예. 자, 우리가 융자 하시는 분들한테 처음에 얘기를 했을 때, 자, 내가 40만 불 하는데 요새 이율이 얼마인가요? 그럼 3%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계산을 좌르르르 해주죠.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달에 얼마 낸다? 얼마 낼까요? 저 정도면. 30만 불 하면 한 2,500불 낼까요? 한 2,500불 낸다고 하죠. 예. 지금 그냥 다 통밥으로 하는 거예요. 계산 안 하고. 자, 그래서 이제 closing을 했어. 그러더니 이제 마지막에 closing 할 때 융자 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자 하면서 처음엔 2,500불이라는데 막상 첫 달 내야 되는 게 얼마?
3,200불 뭐 이렇게 나오죠. 3,000불 그래도 3,200불 내래요. 그럼 깜짝 놀라죠. 아니, 뭔 소리냐. 처음에 아까 얘기할 때 2,500불이라고 하지 않았냐. 왜 갑자기 700불 올라갔느냐. 그런 거죠. 그죠? 이 700불은 뭐죠? 예?
Tax and
예, tax and insurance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insurance는 뭘까요? 예, 여기서는 hazardous insurance인 거예요. Title insurance 이미 냈죠? 이미 냈어. Title insurance 이미 다 냈어. 여기가 이미, 이거 요 절차 중에 여기가 title settlement가 끝나는 절차예요. 그래서 요 settlement 끝나는 절차에 이미 title insurance는 다 빼갔어. 돈을 다 빼갔어. 누가? Title company 사장이 다 빼갔어 벌써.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와가지고 자, 돈을 이렇게 내겠습니다 하는 거죠. 자, 근데 insurance는 몇 개월에 한 번씩 갱신하죠? 1년에 한 번씩 갱신하니까 갱신되는 만큼 요 돈의 가격의 비율이 달라지겠죠.